근데 한 세 개 연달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맛있겠다. 예, 저다 옥수수. 음! 사과 같아. 역시 난 찰옥수수가 더 좋은 것 같아. 나도. 근데 한 세 개 연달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와, 맛있겠다. 이거 라면. 음. 아. 옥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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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수수.
너무 예쁘다. 생겼다. 카드 줄게. 카스테라가 있네. 우와. 여기 이름?
응. 상호가 뭐야? 뭘 먹어?
레몬
에스프레소. 오랜만에 라떼 먹네. 맛있다. 먹어. 레몬 들어가서 먹어봐.
응.
맛있네. 맛있어.
어서 먹어볼까?
넣어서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아,
그 아줌마한테 빼라고.
정말 너무 예쁘잖아.
나는.
물을 빵빵빵빵빵빵. 완전 원액이잖아. 음. 발이 너무 귀여워. 큐잉.
옥수수. 음. 음. 괜찮은 것 같아. 제가 예전에 친한 언니랑 그 언니 딸에게 선물해줄 모자를 뜬 적이 있었거든요. 엄마와 딸 커플 모자를 떠서 선물해준 적이 있었는데 그 언니가 오늘 결혼식장에 온다고 해가지고 애기랑 같이, 그래서 오늘 처음 만났는데 뭔가 선물해, 선물을 해줄까 싶어가지고 가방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런 뜨개 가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애기를 위해서 <laughs> 용돈 가방 겸으로 만들었습니다. 좋아할지는 모르겠네. 해. 영수 안녕. 갔다 올게. 자다가 배웅 나온 거야? 영수? 영수 안녕. 영수야 나봐야지. 어디 봐. 나봐야지 영수. 영수 이따 보자. 희봉이도 나왔어. 희봉이도 이따 보자. 안녕.
맛있겠다.
근데 마이크 너무 많이 크지 않았어?
응.
좀 징그러워.
꽂아봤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완전 여름스러워. 예쁘다. 제가 새로 뜬 바라크라바입니다. 이런 깔끔한 색으로 한번 떠보고 싶었어요. 귀여워. 이거는 오늘 만날 친구 선물해 주려고 뜬 거라서 일단 가지고 나갈 겁니다. 좋아할진 모르겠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설마 이거 왠지 그 알 것 같아. 내가 갖고 싶어 했던 건가? 설마? 뭐야? 귀여워. 어, 이거 내가 갖고 싶었던 거잖아. 야, 수지야, 진짜 감동이다. 야, 진짜. 야, 진짜 고마워, 진짜. 와.
아,
야, 나 올해 받아본 선물 중에 제일 기분 좋아. 너무 감동이어가지고.
아 진짜 웃겨.
진짜. 지금
이거 설명 들으셨죠?
네, 이거 짜가지고 이거 오렌지도 먹어?
네네네. 아니, 담궈야 돼.
와, 담궈 이렇게?
어, 어, 어.
짠 다음에?
어.
자요?
너무 맛있다. 맞지?
오렌지 주스 같은데?
맞지? 특이하지 않아, 되게?
헉, 너무 맛있는데? 진짜 너가 왜 한 입에 딱 털어 먹는지 알겠어.
맞지? 맛있지? 맛있지, 진짜. 진짜 맛있지?
응.
아쉽지 않아?
아.
맞지? 아니, 어제 먹었는데.
저는 오늘 가족들과 같이 나가는데요. 어디를 가냐면 제 할아버지가 요양병원에 계시는데 할아버지를 뵈러 갑니다. 저는 할아버지가 요양병원에 가시고 단 한 번도 찾아뵌 적이 없어가지고 그때 마침 코로나 터져서 못 가기도 했었지만 할아버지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다고 하셔가지고 가족들이랑 다 같이 뵈러 가기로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나갈 건데 나가기 전에 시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잠깐 하던 뜨개를 마저 하다가 나가려고 합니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똑똑한데 빠진 줄 알았네. 똥 얘기하지 말래서 먹는데.
엄마, 화장실 깨끗해? 멀어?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똥.
아, 똥 얘기하지 말랬지, 먹는데. 왜 물어보냐고.
너, 너가 먼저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너가 얘기 먼저 했잖아.
내가 얘기해놓고 똥 얘기하지 말라고 했잖아.
왜 물어봐?
왜 물어보냐고.
궁금했어. 유럽에 온 거 같아?
아니, 유럽은 아닌데 여행 온 거 같아.
그냥 그거만 뜨는 거지. 로마 가서 쓰면 됐다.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다.
Are you ready?
그러다 나오는 거 아닐까?
아, 보리밥이? 그래, 집에서 놀아 먹으면 되겠다.
먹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그지?
괜찮은데?